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친구 따라 명동을 갔다가 이것저것 사왔는데요. 비록 두 개밖에 안 되지만 재미있게 봐주세요. 잠시만요. 지금 이것은요. 이거 선인장 아트박스 갔다 와서 처음 산 아이는요. 이거는 이제 볼펜입니다. 이게 선인장이라고 해서 신기해서 사보았는데요. 이 화분을 열게 되면은 이제 볼펜이 나옵니다. 이거 가격은 1,500원이었고 아트박스에 1층에 있었습니다. 두 번째 아이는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이게 이름이 잠시만요. 무슨 레이저인데 이게 이렇게 지시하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패스할게요. 이거는 우선적으로 보게 된다면 이제 동생, 말 안 듣는 동생이 있다면 야, 너 왜 공부 안 해? 하면서 찔르는 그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아트박스에서 구입을 하였고요. 가격은 2,900원에 아트박스 1층에서 구매하였습니다. 자, 대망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이거는 마리모인데요. 제가 오늘 샀습니다. 당연히 아트박스에서 말고요. 이거는 제 친구 집 문방구에서 사온 건데요. 이거 가격이 좀 꽤 나가더라고요. 6,000원이고 지금 잘 보시면 여기에 마리모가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아이를 처음 사봐서 어떻게 길러야 하는지를 모르겠지만 친구가 물갈이만 잘해준다고 하면은 잘 큰다고 하네요. 오늘 영상은 좀 아쉽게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더 길고 재밌는 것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